안녕하세요. 저는 아들 하나, 며느리 하나를 둔 평범한 시골 할머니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낸 이유는 제가 금쪽같이 생각했던 아들놈과 며느리 때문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바뀌었다고 해도 뭐 이런 일이 있나 싶어서 말이죠. 제가 다 늙어서 요즘 애들 말로 꼰대짓을 하는 건지 아니면 우리 애들이 너무한 건지 누구한테든 털어놓고 싶어 글을 쓰게 됐어요. 저희 아들은 제가 결혼 11년 만에 낳은 아들이었어요. 정말 어렵게 얻은 아들이라 그만큼 더 사랑도 많이 주고 좋은 것만 다 해주면서 키웠죠. 말 그대로 금이야 옥이야 키웠습니다. 그런데 그게 화근이었나 봐요. 그렇게 키우지 말 것을, 좀 의심도 많고 경계도 많게 키울 걸 그랬어요. 전 그저 착하게 자라라고, 세상은 아름답다고, 사람 믿으며 살라고 가르치며 그렇게 곱게 키운 아들을 1년 전에 결혼시켰습니다. 정확하게는 재작년이 되겠네요. 이제 해가 바뀌었으니까요. 그때 아들이 20대여서 너무 빠른 거 아니었나 싶긴 했어요. 결혼하겠다고 데려온 아가씨는 더 어렸으니 말이에요. 그래도 둘이 죽고 못 살겠다는데 어쩌겠어요. 근데 이 아가씨가 처음 만나는 순간부터 참 당돌하게 굴더군요. 그래, 너희 집은 우리 집 근처에 작은 빌라 어떠니? 요 근처에 괜찮은 집이 마침 하나 나와 있던데. 당연히 애들 집을 해줄 생각으로 물었죠. 저희 집은 이천에 있습니다. 뭐 그렇게 시골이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그렇다고 대도시에 사는 것도 아니어서 좀 걱정이 되긴 했어요. 서울 아가씨가 이런 곳에서 살 수 있을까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단박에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대꾸하더군요. 어머님, 아버님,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서울아니면 못 살아요. 평생 서울에서만 살았고 친구들도 다 서울에 있고요. 그래? 근데 서울은 집값이 좀 너무 비싸서 그럼 좀 작은 평수도 괜찮겠니? 그래도 20평은 돼야 하지 않겠어요? 친구들 불러서 집들이도 하고 하려면. 그리고 제가 일하는 학교도 서울에 있는데 여기서 서울까지 출퇴근은 못해요. 전근은 더 싫고요. 네, 며느리는 학교 교사입니다. 남들이 말하는 1등 신부감, 그게 며느리였죠. 아들은 평범한 회사원이었던지라 아무래도 조건 면에서 며느리가 더 나았던 건 사실입니다. 그치만 그거 이상으로 며느리는 굉장히 당차고 자기 할 말은 꼭 하는 아이였죠.
학교에서 1시간 안에 출퇴근할 수 있는 곳으로 집 마련해 주세요. 그게 결혼 허락을 받으러 온 며느리가 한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며느리를 보낸 뒤 아들에게 살짝 얘기했죠. 예, 서울에 20평 넘는 집 구하려면 돈이 얼만데 어디 가까운 경기도는 안 되려나? 네가 얘기 좀 잘해봐. 아유, 엄마, 저도 벌써부터 얘기했죠. 근데 서울 아니면 안 된대요. 솔직히 저 같은 회사원이 어디 가서 여교사를 만나겠어요. 조건 좋은 며느리 보는 값이다 생각하시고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저희가 자주 찾아뵙고 효도할게요. 그 여자가 아니면 안 된다고 꼭 이 결혼해야 한다는 아들 앞에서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저는 그저 알겠다 하고 그날부터 바로 대출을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이미 은퇴한 상황이라 노후 자금을 손댈 순 없으니 저희가 집을 좀 좁혀가든 집 담보로 대출을 받든 해야 했어요. 생활비는 국가에서 나오는 연금이면 뭐 빠듯하긴 해도 둘이 살 수 있으니까 생활비 좀 줄인다 셈치고 이곳저곳 있는 대로 대출을 끌어다 모았습니다. 그렇게 아들과 며느리를 결혼시키고 아들 명의로 서울에 25평짜리 빌라를 얻어줬어요. 그마저도 며느리는 학교가 강남에 있는데 집은 강북이라며 툴툴대긴 했지만 그게 제 최선이었습니다. 그 후 저와 남편은 조금 더 구석진 시골로 들어가 아주 작은 집을 얻어 살기 시작했어요. 작아진 살림살이에 조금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아들이 행복하기를, 그리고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손주를 안겨주길 기다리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지냈죠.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마치 남이라도 된 것 마냥 며느리는 연락 한 통 없더군요. 남들은 어버이날이다, 결혼기념일이다, 생일이다 하면서 며느리들이 먼저 챙겨준다는데 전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어요. 또 3년간의 결혼 생활 동안 딱 한 번 저희 집에 왔었는데 그마저도 어찌나 예민하게 구는지 나름대로 신경 써서 차려준 밥상에서 밥알을 세고 있더군요. 아니, 왜 그렇게 깨작거려? 입에 안 맞니? 아니 뭐 요즘 이렇게 MSG 친 음식을 누가 먹어요? 건강 상하게. 뭐? 이거 다 내가 농약 한번 안 뿌리고 농사지어서 만든 거라 몸에 좋은 거야. 그냥 입맛이 없네요. 저는 그냥 건너방에 가서 쉬고 있을게요. 그러더니 쏙 나가버리더군요. 사실 며느리가 그렇게 나간 것보다 그런 며느리를 보며 안절부절하는 아들 모습에 더 화가 났어요. 뭐가 그렇게 모자라다고 지 마누라 눈치 보고 제 눈치 보면서 그렇게 사나 싶어서요.
애 아빠도 그걸 느꼈는지 아들에게 한마디 하더라고요. 신경 쓰지 마라. 넌 먹던 거 마저 먹어. 입맛 없을 수도 있지. 당신도 신경 쓰지 말고 식사하고. 저는 한마디 할까 했지만 아들을 생각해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식사가 끝나자마자 며느리는 불이 나게 아들을 데리고 서울로 올라가더군요. 그 후 며느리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목소리라도 들으려면 제가 먼저 몇 번이고 전화를 걸어야 했죠. 사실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소식이 없는 게 더 좋은 걸 수도 있겠다 생각하기로 했어요. 잘 사니까 별 문제 없으니까 연락이 없겠지. 그러다가도 애들 소식도 궁금하고 혹시 좋은 소식은 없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못 참겠을 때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죠. 아들, 잘 지내고 있니? 밥은 잘 챙겨 먹고 있고? 네, 엄마. 전 잘 지내요. 먼저 연락드렸어야 했는데 죄송해요. 아이고, 아니야. 바쁠 텐데 뭘. 통화하고 싶으면 내가 하면 되지. 저기 네 댁은 뭐 좋은 소식 없대니? 어제 내가 참 신통방통한 꿈을 꿔서 말이야. 아, 그거 아닐 거예요. 어? 그 사람이 아직 애 가질 생각 없다고 해서 당분간은 계획 없어요. 아니, 애를 안 낳는다고? 그럼 언제 낳으려고? 그 사람 아직 어리잖아요. 이제 27인데 좀 더 놀게 해줘야죠. 아니, 뭐 그렇긴 하다만 좋은 소식 생기면 꼭 엄마한테 가장 먼저 연락드릴게요. 잘 지내시고요. 어, 그래, 알았다. 그렇게 통화를 끝냈고 내심 애들이 아이를 나중에 낳을 거라는 말을 들으니 조금 섭섭하기도 하더군요. 손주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말입니다. 그래도 아들 말대로 며느리가 아직 젊고 아들도 젊으니까 내가 좀 기다려주자 했어요. 남편이 애들 소식 물어볼 때면 그저 아유 바쁘대요 한마디로 퉁치곤 했고요. 그렇게 애들 결혼 후 반년이 지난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며느리가 임신을 했다는 거였어요. 엄마, 그 사람 임신했어요. 어머 어머, 웬일이라니. 잘 됐다, 잘 됐어. 얼마나 됐대? 아직 얼마 안 됐어요. 이제 막 10주 됐대요. 아이고, 장하다 장해. 우리 며느리 뭐 좋아하니? 엄마가 잔뜩 만들어서 올라갈게.
저는 신이 나서 힘든 줄도 모르고 3단 찬합 3개에 며느리가 좋아하는 음식을 가득가득 담아 이고지고 서울까지 혼자 올라갔습니다. 그런 저를 보며 남편은 손주 생긴 게 그렇게 좋냐며 괜한 핀잔을 주기도 했지만 뭐 어떤가요? 손주가 생겼다는데. 그렇게 부랴부랴 올라간 서울, 그리고 애들 집 문 앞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됐습니다. 아, 나 애 안 낳는다고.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 아니, 생긴 애를 왜 안 낳아? 당신 애 키우는 거 싫어서 그러면 내가 다 키울게. 어? 아, 그니까 우리 낳자. 애 낳으면 내 몸매는, 내 커리어는, 나 집에서 애 보고 살림하면서는 못 살아. 난 태생적으로 바깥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이라고. 당신 몸매 이미 충분히 예쁘고 애 낳고 조리한 다음에 다시 일하면 되잖아. 일하는데 방해 안 되게 내가 애 다 볼게. 어? 아, 그니까 제발. 저는 가슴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마침 현관문이 살짝 열려있길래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가 소리쳤죠. 이게 무슨 소리니? 애를 안 낳는다니. 아, 엄마. 어머니 오셨어요? 그제서야 애들은 목소리를 낮추더군요. 무슨 소리냐고 묻잖아. 처음부터 애들한테 화를 냈습니다. 그 순간은 정말 참을 수가 없더군요. 차라리 잘 됐어요, 어머님. 저 집에서 애나 보면서 늙고 싶진 않아요. 제 일하면서 살 거예요. 근데 애 낳으면 그 애를 누가 키우겠어요? 이 사람이 다 본다고 말은 해도 회식 있는 날, 야근 있는 날 제가 대신 애 봐야 될 거고 제가 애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해야 되는데 저 자신 없어요. 제 인생에 걸림돌이 될 게 뻔하다고요. 너 아무리 철이 없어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말을 하니? 뱃속에 있는 애가 듣는다. 손톱만한 게 뭘 듣겠어요. 듣는다 한들 얘도 공감할걸요? 요즘 세상이 얼마나 정글 같은데. 저는 한숨을 한번 푹 쉬고는 답했죠. 그럼 내가 키워주마. 우리 손주 내가 키워줄 테니까 넌 애 낳고 다시 일해. 그럼 되니? 정말이죠? 어머님이 정말 키워주시는 거죠? 저한테 엄마 노릇하라고 하면 안 돼요. 아셨죠? 그래, 알았다. 몸 조심하고 태교나 잘하고 있어라. 저는 그대로 만들어 온 반찬만 식탁 위에 놓고 다시 돌아서 나왔습니다. 아들이 모셔다 주겠다며 따로 나왔지만 그냥 버스 타고 내려왔어요. 그 순간은 아들마저도 꼴 보기 싫더라고요. 집으로 내려오는 내내 혼자 눈물을 얼마나 훔쳤는지 모릅니다. 손주 지운다는 소리가 왜 그렇게 가슴에 박히고 속이 상하던지요.
그래도 철이 없어서 그럴 거다. 잘 몰라서 그럴 거다. 요즘 어린애들 그럴 수 있다 생각하며 이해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렇게 제가 내려온 지 3일 만에 제가 두고 왔던 찬합이 택배로 돌아왔더군요. 저는 잘 받았다고 알려줄 겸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조금 떨리더군요. 며느리랑 통화하는 일이 별로 없어서요. 여보세요? 예. 오늘 택배 받았다. 반찬들은 다 잘 넣어놨니? 국물 있는 것들은 빨리 쉬니까 빨리 먹어야 돼. 그리고 불고기는... 어머니, 죄송한데 그거 다 버렸어요. 어? 뭐라고? 전 아무나 만든 음식 못 먹어요. 저희 집 반찬은 도우미 아주머니가 다 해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사람 잘 먹이고 있고 저도 잘 먹고 있어요. 저 곧 수업이라 이만 끊을게요. 그게 끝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어벙벙해서 그대로 휴대폰을 붙잡고 한참을 앉아 있었죠. 그러자 남편이 왜 그러고 있어? 라고 물었고 사실대로 얘기할까 하다가 남편이 알면 당장이라도 아들 며느리한테 전화해 노발대발 할 것 같아서 그냥 별것 아니라고 둘러대고 말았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설날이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코빼기도 안 비치더군요. 물론 임신한 아이니 힘들 거라는 건 알지만 얼굴도 안 비추고 전화 한 통도 없는 며느리에게 조금 화가 나더군요. 명절 다음 날 아들만 혼자 겨우 와서 밥 한 끼 먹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며 어찌나 마음이 뭉클하던지. 나만 무시하는 건 괜찮은데 우리 아들까지 무시하는 건가 싶어서 큰 맘 먹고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어봤어요. 한참 신호가 간 뒤에야 받더군요. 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예, 아무리 그래도 명절인데 얼굴도 안 비치는 건 너무한 거 아니니? 지금 집이야? 내가 올라갈까? 너 몸 힘들어서 그런 거면 우리가 갈게. 그래도 얼굴 한 번은 봐야지. 아, 집에 오셔도 저 없어요, 어머니. 어? 그럼 어디 있는데? 친정 언니들이랑 제주도 여행 왔어요. 아니, 넌 여행 갈 기운 있으면 여기 와서 음식이나 좀 돕지. 어차피 어머니가 매년 하시던 거잖아요. 하시던 대로 하면 되는데요, 뭐. 아, 저 언니들이 불러서 이만 끊을게요. 임신한 몸으로 이천까지 내려오기 힘들어서가 아니었어요. 놀러 가려고 말 한마디 없이 명절에 시댁에 안 온 거였습니다. 그것도 결혼하고 첫 명절을요. 학교 방학이라 시간이 많았을 텐데도 정말 단 한 번도 찾아오질 않더군요. 전화도 물론 안 하고요.
그렇게 봄이 되고 여름이 올 때까지도 연락이 없어서 저도 화가 머리 끝까지 난 상태였죠. 그래서 어디 추석 때는 어떻게 하나 보자 하고 벼르고 있었어요. 그때까진 아무리 궁금해도 며느리한테 전화 한 통을 안 했습니다. 그렇게 속으로 칼을 갈고 있었죠. 그렇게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부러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죠. 여보세요? 어, 그래, 나다. 이번 추석에도 안 내려올 거니? 아, 약속이 있어서요. 이제 배도 꽤 불러왔을 텐데 무슨 약속? 친구들이랑 태교 여행 좀 갔다 오려고요. 가까운 데라도요. 그래? 난 이번 추석에 서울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그럼 넌 없겠구나. 네, 없겠죠. 근데 서울에는 왜요? 니들 집 내놓으려고. 네? 말 그대로다. 니들 집 판다고. 아니, 갑자기 말도 없이 집을 판다뇨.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됐다. 너는 신경 쓰지 말고 여행이나 다녀와. 뭐 집이 빨리 나가면 그 전에 방 뺄 수도 있으니까 알고는 있고. 아니, 그럼 저희는 어떡하라고요? 며느리가 전화기에 대고 소리치는 틈에 저는 얼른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제서야 며느리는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계속해서 전화를 해댔습니다. 저는 단 한 통도 받지 않았어요. 남편에게도 단단히 일러뒀죠. 혹시라도 애들 전화 오면 받지 마요. 내가 해결할 테니까. 무슨 일인데? 그냥 그런 게 있어요. 당신은 잠자코 계세요. 뭐, 알았어. 그렇게 남편도 저도 전화를 받지 않자 아들과 며느리가 그날 밤에 바로 저희 집으로 내려왔더군요. 정말 코웃음이 났어요. 차가 서기 무섭게 조수석 문이 열리고 며느리가 내리더군요. 근 1년 만에 보는 며느리 얼굴이었죠. 아이고, 이게 누구야. 귀하신 우리 며느님이시네. 어쩐 일로 여길 다? 어머니, 그렇게 전화 끊어버리시고 연락을 안 받으시면 어떡해요. 그래서 내려왔죠. 너 바빠서 내려올 틈 없다더니 집 뺀다니까 시간이 좀 생겼나 보지? 며느리는 똥 씹은 얼굴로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아들은 며느리에게 전해 듣고 대강 상황을 눈치챈 듯 했어요. 저를 잡고 일단 들어가서 얘기하자길래 애들을 데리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마침 남편이 친구들 만나러 간 사이여서 집엔 저 혼자뿐이었죠. 아버님은요? 별일이구나. 네가 아버님을 다 찾고. 제가 계속 비꼬니 며느리도 슬슬 기분이 상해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진짜 집을 빼시겠다고요? 아니 왜요? 그럼 저희 보고 길거리에 나앉으라고요? 자식된 도리는 안 하는데 난 부모된 도리를 해야 되니? 아들 장가 보내려면 집을 꼭 해줘야 되는 도리가 있긴 하던가. 니들이 알아서 집 구하든지 어디 천막을 짓고 살든지 나는 이제 신경 안 쓸란다. 자식 도리도 안 하는 놈들한테 해줄 거 없으니까 그렇게 알아. 추석 때 올라가서 급매로 내놓고 바로 팔아버릴 거야. 아들은 아무 말도 못한 채 고개만 푹 숙이고 있고 며느리는 그런 아들을 쿡쿡 찔러가면서 눈치를 주더군요. 왜 엄한 애한테 그러니? 아니, 이러시는 게 어딨어요. 이제 와서 갑자기 집을 어떻게 구해요. 근데 참 신기하지. 너는 임신한 게 벌써 언젠데 아직도 배가 그대로니? 아, 당황하는 며느리의 눈빛에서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때 아들이 갑자기 납작 엎드리면서 흐느끼더군요. 엄마, 죄송해요. 사실은 아이 유산됐어요. 뭐? 애가 유산됐다고? 언제? 어떻게? 엄마 왔다 가시고 얼마 안 됐을 때 이 사람이 계단에서 굴러가지고 그 바람에 유산돼 버렸어요. 미리 말씀 못 드려 죄송해요. 엄마 충격받으실까 봐. 세상에 이런 막장이 어딨나요? 애가 유산됐다는 걸 저한테 숨기다니요. 그러면서 그동안 저한테는 태교 여행을 간다느니 애한테 안 좋아서 못 내려온다느니 그런 말을 했던 거였어요. 참으로 기가 막혔죠. 얘, 네가 말해봐라. 너 추석에 태교 여행 간다며? 그동안 애한테 무리 갈까봐 여기도 못 내려왔다며. 근데 이게 무슨 얘기니? 며느리는 표정이 구겨져서는 제 아들을 노려보더군요. 아들은 그러거나 말거나 흐느끼면서 바닥에 엎어져 있었고요. 저는 그런 아들을 일으켜 앉히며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진짜 계단에서 구른 게 맞기는 하니? 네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고? 정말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더군요. 애가 하는 짓이 워낙 개념 없고 막장 같아야 말이죠. 어머니, 저 그 정도로 막 나가는 애는 아니에요. 저도 속상하다고요. 그래? 그렇다면 다행이구나. 아무튼 이제 자식도리 강요 안 할 테니까 내 돈으로 편하게 살 생각도 하지 마라. 그때 갑자기 아들이 목소리를 높였어요. 생각도 못한 일이었죠. 엄마, 저 이혼하려고요. 저와 며느리 모두 처음 듣는 말에 깜짝 놀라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이혼이라니? 무슨 일이 있었니?
아들 입을 통해 들은 그간의 일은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저 이 사람 도저히 감당 못하겠어요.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는데 차라리 잘 됐어요. 이번 기회에 이 사람이랑 이혼할래요. 제 월급 이상으로 매달 카드값 써제끼는 것도 더 이상 못 참겠고 맨날 술 마시고 취해서 들어오는 것도 못 참겠어요. 어디 그뿐이게요? 자기 교사라고 저 같은 사람이랑 결혼할 사람 아니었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험담까지 하고 다녀서 제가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저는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물론 직업면에서 평범한 회사원인 제 아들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다른 사람들 앞에서 대놓고 망신을 주고 사치나 부리는 사람이었다니 애초에 서울 아니면 못 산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하는데 제 불찰이었죠. 저는 그대로 며느리 머리채를 휘어잡았습니다. 야, 이년아, 나한테는 못했어도 적어도 내 아들한테는 잘했어야지. 어디 감히 누굴 무시해? 내가 그래도 이혼만은 안 시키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넌 맨몸으로 쫓겨나 봐야 정신 차리지 아주. 그러자 며느리는 갑자기 무릎을 꿇고 저와 아들에게 싹싹 빌더군요. 잘못했어요. 정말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앞으로 명절마다 꼬박꼬박 내려오고 연락도 잘 드릴게요. 제 씀씀이도 줄이고 또 이 사람 흉도 안 볼게요. 그러니까 제발 도와주세요. 집 팔지 마시고 이 사람도 좀 말려주세요, 어머니. 제발요. 며느리는 울고불고 매달렸지만 이미 저희 두 사람의 마음은 떠난 상태였어요. 그 누구도 며느리의 말을 듣지 않았죠. 이 사람이랑 이혼하면 저희 집에서도 쫓겨나요. 제발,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당신도, 어? 그래도 나 교사잖아. 나중에 연금도 나오고 이런 1등 신부감 찾기가 어디 쉬워? 그니까 한 번만 눈 딱 감고 넘어가줘. 어? 그 와중에도 지는 교사라고 어찌나 뻐겨대는지 어이가 없었습니다. 뒤늦게 돌아온 남편이 그 꼴을 보고 호통을 치더군요. 이게 다 무슨 꼴이야? 그도 그럴 것이 며느리는 무릎 꿇고 울고 있지 아들이랑 저는 팔짱 끼고 딴 데 보고 있지. 딱 봐도 저희가 며느리를 괴롭히는 것처럼 보였겠죠. 그래서 저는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것들을 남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며느리가 아이를 지우려고 했던 거며 놀러 간다고 명절에도 안 오고 전화도 안 했던 거며 아이가 유산된 걸 숨긴 것까지도 말이죠. 남편도 노발대발 하더군요. 남편 성격이 워낙 불같은지라 집안이 쩌렁쩌렁 울릴 정도로 호통을 치고 아들 등짝을 패기 시작했어요. 야, 이 자식아, 네가 뭐가 모자라서 그러고 살아? 어? 진작에 말했어야지.
부모라고 무조건 자식 위해서 희생해야 된다는 법 없다. 자식 도리 안 하면 부모도 부모 도리 안 하면 그만인 거야. 어디서 이런 막대 먹은 게 들어와서? 남편은 뒷목을 잡으며 쓰러지려고 했고 저와 아들이 겨우 진정시켜 건너방에 눕혀드리고 돌아왔죠. 그때까지도 며느리는 망부석 마냥 무릎을 꿇은 채 그대로 앉아있더군요. 됐다. 이제 그러고 있을 거 없어. 네가 백날을 그러고 있어도 내 마음은 안 변할 거고 넌 이 길로 네 짐 챙겨서 친정으로 가거라. 며느리는 잠시 말이 없더니 표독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올려다보더군요. 제가 이대로 물러날 것 같아요? 이혼하면 어차피 이 사람 재산의 반은 제 건 거 아시죠? 재산 분할해야죠. 부부 공동재산인데. 그럼 그 집의 반도 제 거란 소리예요. 그래도 후회 안 하시겠어요? 제가 당황하자 아들이 나서더군요. 재산 분할? 당신이 우리 재산의 깃털만큼이라도 도움된 게 있어? 맨날 사치하고 돈 쓰러 다니기 바빴지. 저축을 한번 해봤어? 집안일을 한번 해봤어? 그리고 그 집이 왜 반은 당신 거야? 우리 부모님이 해주신 건데. 어디 법대로 해보자고. 이렇게 된 이상 나도 가만 안 있어. 이혼녀 딱지 달아도 나는 여교사라 더 좋은 집으로 시집갈 수 있거든. 당신은 과연 그럴 수 있을까? 내세울 거 하나 없는 샐러리맨이. 그래, 그 잘난 여교사랑 내가 산 대가로 여태 고통받았으니까 재산은 절대 못 줘. 어디 법원에 가보자고. 누가 이기나. 그렇게 애들은 각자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아들 차를 타고 내려왔던 며느리는 버스를 타고 올라갔는지 택시를 타고 올라갔는지 일단 집에 들어가서 짐은 챙겨 나갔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얼마 뒤 아들로부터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이혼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일은 아니더군요. 소송을 시작하고 법원을 몇 번이나 들락거리고 나서야 판결이 나더군요. 결과는 역시 예상했던 대로였어요. 며느리는 자기가 번 돈도 제 아들이 번 돈도 자기 사치에 쓰기 바빴고 재산 증식이나 유지에 기여한 바가 없기 때문에 결혼할 때 가지고 왔던 혼수 정도만 가지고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결혼 파탄의 책임을 물어 저희 아들에게 위자료까지 주어야 하는 신세가 됐죠. 법원 앞에서 봤던 며느리의 마지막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래도 최종 판결이라길래 걱정이 돼서 서울에 올라갔었는데 법원 앞에서 절 마주치고는 시뻘개진 눈으로 있는 힘껏 노려보더군요. 그리고는 신경질적으로 차문을 쾅 닫고는 쌩하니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며느리와 저희의 인연은 끝이 났습니다.
제 아들은 요즘 같은 회사에서 일하는 여직원과 좋은 만남을 갖고 있고요. 며느리는 들려오는 소문을 듣자 하니 시골로 강제전근을 당했다고 하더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진 모르겠지만 서울이 아니면 못 산다던 애가 시골로 전근을 갔으니 얼마나 힘든 삶일지는 안 봐도 비디오였죠. 자식에게 저를 부양하라고 강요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어요. 하지만 전화 한 통, 명절에 얼굴 한번 안 비치는 며느리는 좀 괘씸하더군요. 요즘 그런 얘기 있잖아요. 시집살이 시킨다고 할까봐 오히려 시어머니들이 며느리 눈치를 본다고요. 배려해주는 건 좋지만 며느리 눈치를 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부모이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고 부모이기 때문에 해줘야 할 도리가 있죠. 할 도리를 했다면 권리를 지킬 줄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도 너무 며느리 눈치만 보지 마시고 혹시 할 말이 있으시면 하고 사시길 바랄게요. 그래야 속병도 안 난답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좋은 고부관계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